됐다. 짠. 당근. 당근, 당근. 얘 당근이야, 당근. 당근, 당근. 당근. 얘는 2025년 그레이트 킹덤 챔피언십이야, 이름이. 엄청나게 이름이 길지? 원래 이름이 조금 더 있어. 바로 2025년 그레이트 킹덤 챔피언십 보드게임 방과후 학교. 야. 얘는 보홀 안경 원숭이야. 아, 필리핀 보홀 안경 원숭이야. 얘도 이름이 엄청나게 긴데 얜 두 글자야. 딸랑 두 글자. 할게. I, my, me, you, your, you, he, his, him, she, her, her, it, is, it, we, our, us, you, your, you, they, their, them. No. No.